바로 출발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자, 출발해볼까요? 자, 출발합시다. 근데 프란 여기 껴져 있지? 오케이. 자, 엔딩을 향해 출발! 뭐라고요? <laughs> 과연 탈출이 주인공을 위할 거냐고요? 아, 이렇게 맵냐 근데 치킨. 아, 맞아. 음. 근데 그래도 탈출을 하는 게 낫지. 이게 음 정말 현실적으로 따졌을 때 현실적으로 따졌을 때 저, 저 같으면 이런 상황이면은 나가고 싶을 거야. 그렇지 않을까요? 만약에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은 내가 지내겠는데 사람이 대화도 없이 이렇게 이런 거에서 평생 살 수는 없으니까. 유인우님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만약에 현실적으로 내가 진짜 이런 데 살게 됐어. 여기 갇혀가지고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아야. 유령 레비아탄 어디 갔냐 그리고? 아, 저기 있네. 쟨 여전히 있네. 아유, 여전하시네요 선생님. <clears throat> 얘 좀 갈 때 되지 않았나? 영원히 여기 있을 각인데 저 아저씨? 좀 상태가 이상한데 쟤. 또 나한테 달려들겠지?
오지마! 게임 배경 같은 세상이라면은 역시 날 때리는군. 가라. 한두 달 더 있을 것 같다. 탈출이 확정되었을 때는 한두 달 정도 더 있, 있을 것 같긴 해요. 아, 내 꼬리. 아, 어디지? 이쪽인가?
Warning, external hull damage detected.
이 정도 피해는 뭐 괜찮아. 아, 멀다. 나가는 길이 참 멀어. 야, 정말 험난한 여정이었다 진짜. 일단 필요한 재료는 다 모아놨고. 어휴, 어휴, 어휴. 아이고, 박을 것 같죠? 하지만 지금까지 단련된 나의 운전 실력은 녹슬지 않았다. 야, 운전 오질나게 잘하는데 진짜? 그래, 맞아. 만약에 탈출이 확정돼 있는 상황이라면은 내가 정말 탈출할 수 있는 상, 상태라면 뭐 한 달, 한 달? 전 길어봐야 한, 아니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는 여기서 휴가라는 개념으로 약간 좀 이따 갈 거, 갈 것 같아요. 그게 정말 만약에 내가 정말 탈출할 수 있는 경로가 확정되었다고 했을 때를 가정하고. 여기가 원래 이렇게 멀었나? 어, 저기 내가 <laughs> 만들었던 삼 차 집이다. <laughs> 세 번째 집. 산, 산소 공급을 위해 임시로 만들었던 그 세 번째 집. 야, 여기가 이렇게 오기 빡센 곳이었어? 미쳤는데? 그래도 그동안에 운전이 단련돼가지고 충분히 빠져나온다. 는 부딪혔네요. 아이고, 야야야야야. 어! 야! 야야, 엔진 불났나?
Stabilization system active.
어, 야, 장난 아닌데? 야, 잠깐만. 아, 나 나가서 수리해야 되는데? 좀만 기다리자. 문 열릴 때까지 기다리면서 치킨 먹자. 음. 이게 뭔 난리여, 진짜. 음.
Fire extinguished.
이건 레비아탄이 때려서 그래요. 제 운전과는 별개입니다. 아프지만 하나 더 있는데? 어? 뭐야, 세 군데였, 아니 네 군데였는데? 에? 뭐야, 내가 네 군데 다 수리했나? 아, 여기 있구나. 진짜 기적이 시하다. 자, 이제 멀쩡해졌으니 다시 갑시다. 아, 집으로 빨리 가자. 아, 근데 가는 길에 또 레비아탄 나오지 않나 이거? 안 나오나 보네. 아, 행복하다. 하늘, 하늘을 좀 봐, 보면서 가자. 아, 야, 촤. 아, 아까 그 유령 한 마리가 끝이에요? 아, 진짜 엔딩각이다 진짜. 와. 하... 그동안 고생 많았다 오리더덕아. 정말로. 야, 이거 밤 되는 속도가 어마무시한데? 그리고 갑자기 해가 뜨네. 아, 아름답네요. 이거 부리치나? 어이구! 어이구야. 어이구야. 너무 낮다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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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수심이 너무 얕아. 아, 맨날 그 수심 막 천 이런 데서 다니다가 오니까 적응이 안 되네. 좀 깊은 데로 가자.
처음 시글라이드 찾아다니실 때가 엊그제 같은데. 맞아요. 아, 처음에 쫄보여가지고 막 아무것도 못하고 했을 때가 진짜 어제 같은데 벌써 엔딩이 다가와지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여기, 여기 수심인데 얕아? 내가 원래 이런 데서 살았나? 여기 왜 이렇게 얕지? 여기 뭐 그 애기들이 도, 뭐 수영하는 곳인가? 그냥 꼬꼬마들이 수영하는 정도의 노, 음, 수심이네요. 지지직거리던 소리야? 어, 맞아. 그 맨날 궁금했는데 그 뭐예요 그거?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 그거는. 주변에 큰 잔해가 있다는 뜻. 어? 아, 그걸 이제 말씀해 주신다? 아, 그런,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 자, 다 왔네요. 뭐지? 나 왜 이렇게 주차를 이상하게 하는 거지? 뭐야? 왜 안 가죠? 몰라, 그냥 내리자. 어, 뭐야? 아, 여기 부딪히고 있었구나. 자, 주차를 예쁘게 해볼까? 뭐야? 오케이. 자, 다 왔습니다. 집으로. 아, 끝나니까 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개꿀. 일단 하, 아, 일단 하룻밤 잘까? 아씨. 자, 일단 이게 어떻게 만드는 거지? 이걸로 만드는 건가? 건물이 아닌가 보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 휴대식 탑승물 제작기구나. 잠깐만, 내 제작기가 어딨더라? 아, 여기 있다. 자, 아, 저장하고. 아, 드디어 넵튠 탈출 로켓.
Cannot build here. Must be constructed in deeper water.
아이씨, 깬다. 공간 있나? 있네. 아, 올라오는 거 말고요 아저씨. 빼. 오케이. 수심이 더 깊은 곳? 어디로 해야 되지? 일로 해야 되나? 아, 대체 얼마나 큰 거길래 그래? 잠깐만, 이거를 대체 얼마나 큰 거길래 이렇게 진짜 오로라호를 바라보면서 만들자.
Cannot build here.
아이 미친.
Must be constructed in water.
야, 잠깐만. 뭐야, 대체 얼마나 큰 거길래 그러는 거야 이거. 잠깐만, 이거 그냥 하룻밤 자고 가자. 아씨, 어두우니까 좀 그렇다. 이런 건 밝은 곳에서 해야죠. 자, 하룻밤 자고.
Welcome aboard, Captain.
좀 크다고요? 쿨쿨쿨. 자, 엔딩을 보기 전에 진짜 별의별 걸 다 하네. 자, 아침이다. 일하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깊여야 돼야 되는 거지? 이쯤? 여기면 될 것 같은데? 이쯤, 이쯤이면 되겠다. 올라가! 아! 올라가라고, 아저씨. 아니, 이걸 왜 반대로 만들었어, 얘. 아니, 랜덤이야? 방향이? 아, 이쯤, 아, 이러면 되겠, 이러면 되겠다. 자, 진짜 뽑자.
Cannot build here.
아, 미친, 진짜.
Must be constructed in water.
야, 왜 그래? 얼마나 큰 거길래 그러는 거야? 여기를 향해서 만들라고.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향해서. 아이씨. 어? 아니, 이쪽 말고요, 아저씨. 아니, 여기 깊은 곳으로 만들으라고. 왜 그래? 어? 아, 돌아버리겠네. 왜 이런 거예요, 이거? 아, 됐다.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자, 저장하고. 이제 진짜, 진짜, 제발. 야, 됐다. 렉 걸린다. 멈췄는데? 아, 오케이. <gasps> 야, 엄청 큰데? 와. 야! 오로라야. 보이니? 야, 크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로켓은 어디 있지? 설마 이게 로켓 자체야? 밑에 추진기가 보이는데?
받침대 완성이에요? 이런 제기랄. 네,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게, 아, 야! 뭐야! 야, 로켓 어딨어? <laughs> 도란맨? 아, 이제, 어? 내춤, 아, 받침대를 만들어야 돼, 또? 아, 미쳤는데? 잠깐만. 아, 플라스틱 주개 또 어떻게 만드냐, 이거. 아, 나 진짜. 아이씨, 잠깐만. 아, 진짜. 일단 이건 여기다 설치를 하고. 잠깐만, 이게 아니지.
Welcome aboard, Captain.
아, 나 잠깐만. 플라스틱 주개를 만들 수가 있나, 지금? 개수가 되나? 한 시간은 이, 이거예요? 아, 나 또 이동하는 시간을 포함하는 건 줄 알았는데. 어, 또 열 개가 안 돼, 이게 또. 딱 아홉 개야. 이 마법의 숫자, 진짜. 아, 참. 되는 게 없네. 이거 하려면 주개랑 구리선 하나, 윤활유죠? 구리선은 만들 수 있고, 이거 두 개가 들어가야 되고, 윤활유는 여기 있어. 하나. 하나 있고. 잠깐만. 또 필요한 게 없지? 아, 구리! 올라오면서 생각이 났다. 아, 허벌나게 캐써야 됐, 캐왔어야 됐네. 아, 이거 한참, 한참 걸리겠는데? 아, 근데 금방 될 것 같긴 해요. 빨리빨리 하면은. 자, 구리선. 구리선 있고, 그 다음에 나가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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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고철 하나만 줍자. 공간 있지? 공간, 야, 공간 딱 한 칸 나온다. 한 개 주울 수 있다, 한 개. 고철. 야, 물 먹지 마. 물을 왜 먹어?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야, 고철 없니, 혹시? 혹시 니네 모아놓은 고철 없어? 고철 좀 주워와봐. 형이 고철이 필요하다, 야. 고철! 음...
저기 고철 있겠다. 야, 옛날 여기 진짜 생각난다. 여기까지 오는 것도 되게 무서웠고 맨날 쫄보처럼 돌아다녔는데 혹시 모르니까 얘는 더 필요해. 이게 그 티타늄이 한두 개로는 해결을 못할 것 같으니까 최대한 많이 보일 때마다 주워가자. 아이씨. 음. 뭐야 이거. 잠깐만요. 응? 집을 다 분해를 해버리면 저 제작은 어떻게 해요? 아, 제작은 어차피 이게 있구나. 어, 맞다. 알! 아, 진짜. 야, 하나같이 극혐들만 모였냐? 아휴. 아휴, 꼴보기 싫은 놈들. 맞아, 다 있네. 뭐지? 알림. 어, 레인님이 오셨네? 레인님이 누구지? 사이클롭스랑 공용 붙으면 다 있긴 하죠. 음. 제가 다 부시면서 할까 그냥? 아, 펩시 갖고 와서 펩시 마시고 있어요. 역시 역시 뭐야, 사다리 탈락할 때 피퍼가 잡혔어. 가피퍼잖아. 아, 원래 콜라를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이거 하나 건설. 뭐야? 와우, 노랫소리 개신나는데? 이거 하나 만들고. 이제 뭘 만들어야 되지? 음.
정말 가지가지 한다 이거. 배선도구 하나, 니켈 세 개, 에어로젤 두 개. 아, 저 콜라 좋아해요, 콜라. 그리고 원래 콜라, 콜라나 이런 거 잘 안 먹고 탄산수를 좋아해요, 제가. 근데 지금 어제 저녁에 주문한 음식이 펩시를 넣어줬어요. 아, 맛있네, 근데 치킨. 오랜만에 먹는다. 하... 에어로젤. 에어로젤 만들어 놓은 거 없나? 어, 있네, 하나. 이거랑 은 두 개 하고 똥. 에어로젤 두 개. 그 다음에 티타늄 그 플라스틸 하나 더 필요하니까 니켈 세 개 여기 있고 플라스틸 두 개 만들 거. 음. 자, 보자. 배선도구. 그리고 야, 에어로젤 재료가 뭐였지? 루비였나? 아이씨, 루비네. 내 산호버섯을 왜 갖고 왔지? 아, 산성버섯. 아, 심해버섯이구나. 자, 루비. 루비 없나? 아, 있다. 아, 깜짝이야, 씨. <clears throat> 에어로젤. 그 다음에 또 고철을 찾으러 가야겠네. 음.
아, 고철. 아, 이놈의 티타늄 진짜 극혐이다 진짜. 엔딩 빨리 보자. 할 수 있어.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티타늄이야. 아, 티타늄 역시 베이스, 베이스 자재라 그런지 제일 많이 들어가. 뭐 어쩔 수 없겠죠? 야, 소지품 왜, 아, 내 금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온 거야 이거. <clears throat> 금이 왜 이렇게 많은가? 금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있지 내가? 금 다 때려 박아야 되는데. 때려 박고. 아씨, 금. 그래도 빨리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다 보면은. 어, 어떻게든 되겠지. 저 정 안 되면 그냥 집 부실라고 저거. <laughs> 그냥 말씀하신 대로 집 부셔야겠어. 아이 진짜. <clears throat> 빰빰빰. 재료가 이게 맞나 근데? 자, 금 때려 박고 가자. 금은 넣어놓고. 아, 나는 또 이거 만들고 우주선도 되게 쉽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이게 부품 하나하나 만들어줘야 되는 게 진짜 충격인데? 와! 깜짝이야. 개 큰데? 야, 이거 한 두 개 더 만들어야겠는데 이거. 이제 하단부인데? 야, 이씨. 만들 때마다 노랫소리가 허벌나네. 이게 추진기죠? 물 좀 그만 줄래? 와, 개 크다 진짜. 야, 이거 오로라호급으로 하나 만드네 그냥 여기서. 얘는 엄, 야, 얘 크게 비교가 안 되는데? 자, 와, 유황 네, 야, 배터리, 아니 저거 이온 결합 파워셀.
가면 갈수록 재료가 환상적이네. 근데 다행스럽게도 배터리를 하나 내가 만들어놨지. 유황이, 유황이 몇 개야, 몇 개 있더라. 유황이 충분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딱 네 개 있어. 와. 야, 대박이다. 와, 이걸 어떻게. 남정석도 뭐 충분히 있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진짜 딱 네 개 있냐, 어떻게. 자, 이게, 이거 어떻게 만들더라? 배터리. 실리콘 하나랑 은 하나, 이온 큐브 하나, 금 하나. 이온 큐브 하나, 금 하나, 은 하나, 실리, 아, 이거 두 개씩이구나. 은 하나, 어, 금 하나, 이온 하나. 진짜 다시 갈 뻔했어요, 진짜. 근데 실리콘, 오! 실리콘 고무 딱 두 개 있어. 야, 이쯤 되면 진짜 이거 노린 거 아니냐? 진짜 천재인데? 야, 이거 어떻게 딱딱딱 맞냐? 개수가. 그동안은 진짜 개수 맨날 안 맞았었는데. 야, 대박이다. 자, 얘 됐고, 얘는 하나 이미 있으니까, 잠깐만, 충, 여기다 놨나? 파워셀을 얘랑 바꾸자. 이제 안 갈 것 같으니까 거기는. 자, 이거를 파워셀로. 자, 이건 됐어요. 그러면 이제 필요한 거는 또, 또, 또 플라스틱 주개. 개극혐이다 진짜. 플라스틱 주개. 야, 없나? 뭐 하는 거? 이렇게 없어? 야, 이렇게 없냐? 와, 씨. 하... 또 다, 또 몇, 몇 개였지? 다섯 개 필요하네.